할머니가 지금 올해 구십이잖아.
음.
어, 이번에 생일 파티를 하는데 동네 떡잔 돌릴까?
괜찮지. 번놈 떡들고 뭐 오래 살아서 자랑이라고?
자랑이지 뭐. 그래갖고 복 받고 또 백, 백 살, 이백 살까지 살아야지.
어이구, 미치겠어.
할머니가 구십 살까지 살았는데 장수의 비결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장수의 비결이 뭐야? 할머니 장수가 뭔지 알아?
그래도 너무는 막 텔레비에 보면 막 고기도 뭐도 막 뭐 저런 것도 저렇게 묵어줘야 쓸 거인데, 아, 참기름만 속에 들어가도 이렇게 확 뒤집어져 갖고 받친단 말이야. 설에 저 뭐시기 내가 떡국을 저 외생이어서 떡국을 끓였는데 참기름을 쳐서 참, 참기름은 이해가 안 맞아.
그래갖고
그죠?
기름도, 기름도 안 맞구만.
아, 기름도 안 맞아. 그래.
그래갖고 돼지 기름, 소고기 기름 이런 거 안 먹구만.
아이고, 그러지. 참기름도 안 맞아.
아, 첫 번째 우리 할머니 장수의 비결은 고기를 안 먹는다.
고기를 안 먹지.
그래도 육고기.
육고기도 아, 멘태를 그럴까 좋아했는데 이제 아주 어찌 이걸려니 멘태를 먹고 아주 작년부터 멘태도 아주 꼴도 보기 싫어. 아주 아주 안 먹어.
<laughs> 원래는 이제 생선을 먹었는데
생선도 이제 살 안 찐 거, 얄팍한 거 그런 거 먹어서 그랬는데, 아이고 그런 것은 대도 못해.
살 안 찐 생선을 먹어? 그럼 살찐 거는 고등어나 살찐 생선은 또 안 먹는다.
응.
그럼 뭐 살 안 찐 생선이 뭐 간재미, 갈치, 또 내가 할머니가 건강한 비결은 일 번 어, 계기를 안 먹고, 즉 소고기, 어, 어렸을 때부터 안 먹었어?
갈치 그 갈치 그 짤짤한 거 그런 거 먹었는데 당뇨 고기 안 먹어. 아, 어렸을 때부터 안 먹었지.
와, 없어서 못 먹은 거 아니야?
아따, 더러서 못 먹어.
<laughs> 소고기, 돼지고기.
더러서.
그러니까 기름 있는 고기가 또 많이 있을 텐데.
식용유 벌는 것도 안 먹어.
식용유 볼른 거 안 먹고, 그리고 생선도 뚱뚱한 고등어나, 어, 뚱뚱한 생선이 또 뭐 있다?
아니, 지금 멘태도 막 이렇게 뚱뚱해갖고 중앙이야.
아, 맞아, 맞아.
뭐든 살찐 고기를 안 먹어.
그래. 그러고 넓적한 거, 간재미, 갈치.
응. 갈치도
아, 할머니 좋아하는 거 있구만. 그거 새우, 새우, 꽃게 이런 거 좋아하잖아 또.
살 안 찌고 갈치도. 응. 응. 그래.
우리 또 새우 꽃게 좋아하잖아. 술, 술. 할머니 술 언제부터 먹었어?
술은 저 뭐지기 젊어서는 술 잘 먹었지만은 그 뭐지기 암실로는
음, 한 십 년 전까지는 다 먹었구만.
저 그냥 십 년 전
그러니까 할머니가 먹었으면 소주 몇 잔이나 먹었을까?
에라 동무만 있으면 묵으면은 막 겁나게 썩 묵었어. 막 한
한 트럭 먹었을까? 한 트럭?
그랬을 거다.
저 저수지만큼 먹었을까?
아주. 아니, 못 먹었어, 그때는. 그랬어도 저, 절대로 그,
그래, 술을 끊어버렸구만.
술을 끊어서.
그럼 커피는 언제부터 먹었어?
커피는 어, 어제 먹었던가 몰라, 자고단가.
아, 어렸을 때부터 먹었어.
아야, 어렸을 때는 없었어. 못 먹었.
그럼 이 봉다리 커피 얘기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섞, 섞어서 먹는 커피 얘기하는 거야?
섞은 거, 그거.
섞은 걸로. 그러니까 섞어져 있는 봉다리?
응,
예, 잘했네. 그럼 커피 먹는 재미로 상마.
응,
그럼 뭐 밭에서 풀 뜯어갖고 먹고, 뭐 냉이, 쑥,
응. 씨앗내 냉캐다가 국기를 먹고, 벌이, 그, 저, 해삼내가 그 옆에 텃밭에다가 벌이 갈았어.
보리, 음,
딱 그래갖고 그놈 아주 인덕은 캐다 국기를 먹고, 이,
부추, 부추, 부추도 있잖아. 요즘.
아, 당이 안 나와.
어제 우리 하우스 가면 있더만.
누구 하우스는 따순게 하우스라 그렇게, 그자.
그거 가, 그, 저, 알지라, 저쪽 다리 있는 쪽에 가면 하우스.
응.
그거 많이 있어.
어, 그러냐?
음,
그 전에 그, 그, 그 작업실 그런 가세들, 그런 데가, 음, 많이 있었어.
어, 어, 그가 있어.
그런데 그놈이.
음,
따순게 거기서 이렇게 지른 거야, 이 시안에도.
음, 그놈 비다가 드시오. 그니까 뭐 산에 가면 뭐 요즘에 뭐 없나?
산에도 뭐 또 없고, 또 그, 뭐식이 이제 감지야? 음, 돼지 감지.
돼지감지 있구만.
그것, 그것이, 얘라, 그것도, 인순애가 씨앗골, 어, 씨앗골이라겠다. 질골 밭에다가 그것을 이렇게 한두룩을 심었어. 지금 밭에다. 그래 놓고 아그들이 갔는데, 몇 년 됐는데, 막 사람들이 막 배가 이랑게 오래돼서 막 이렇게 막, 이, 제일 큰 놈이 이마이 나오마.
음, 음, 그거 지금 모른다.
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했든지 그 당로에 좋다게.
음,
그저, 그 당로 약하면 그저 뭐 이제 돼지감지 말아도 뭐 그래서는 걔가 아까 시치게 여간 깨끗하게 잘 씻겨지네. 새놈이라 말가니.
음,
그래서 씻혀서 성수 썰어서 지붕에다가 널어놓은 게 아주 어저께 한산할 때서 어째, 어쩌녁 때 올라가 본 게 꼬슬꼬슬 몰랐구먼. 그래 어쩌녁에 볶아서 놔두고 물길인데 이제
음, 음.
나는 차물을 안 먹거든. 그러니까 사천 물을 주저리 뭐시기에다 커피포트에다 길에서 먹은 게 거기다가 길에서 그놈으로 커피 줬다고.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커피 먹은 사람들이 더 저 우리 커피는 더 맛났다고 그래.
<laughs> 그 물로 길에서, 음, 음,
어떻게 나는 저 대추도 좋고 그런 거 요 약을 대추도 말이죠 피를 막게 한다가 전, 전에 저 뭐지 약방에서도 꼭 약을 주면 대추는 꼭 들어가거든.
어, 아,
그러니까 대추를
그냥 일단 할머니는 뭘 물을 끓여 먹어도 좋은 걸 말려가지고 끓여 먹구만.
응, 볶아갖고. 응, 쪼까서 집어이어서.
볶아서 대추도 기름 묻고, 음, 저, 기름 먹는 거는 또 뭐 기름 먹어? 오가피 기름 먹어?
오가피는 아니어서.
그러면
그런데 그 뭐, 저,
대추 감, 어, 배, 돼지 감자도 기름 묻고, 또 기름 먹는 거 뭐 있어?
음.
결명자? 그러면
아니, 뭐, 뭐, 무엇을 저, 저, 어지럽다가 함께 저 고담 친구가 그거 전에 저, 이렇게 저, 대꼬말이라고 이런 씨가 이런 데가 대추같이 생겼는데, 징할, 이, 찔, 이, 찔르면 오사게 엉거갖고 안 떨어지고, 이, 대꼬말이라고.
우슬초. 맞아, 맞아, 맞아. 도둑이라고 동그랗게 생겨갖고, 음, 도꼬마리. 음,
그것을 묵으면은, 저, 물기에 묵으면은 안 어지럽다가도 막 일하려는데, 그래서 그걸 씨를 조금 주길래, 그, 저, 하우스 있는 그 밑에다 조금 헛쳤더만 나무가 막 크나 커갖고 씨가 작성 열어갖고, 서세, 아니, 이제 나무 썰어서 볶아서,
음. 그니까 그 씨를 뿌려 먹어? 도꼬마리 또 씨, 나무를 몰려갖고 볶아갖고 또 끼려 먹어.
음.
칡도 끼려 먹어요?
직접 끓이면 그거는 내 힘으로는 못 장만하지, 그거는.
예, 내가 캐다 주면 씨 싸고 썰어서 또 묶었구만.
그러니까 하지, 하지 마.
<laughs>
그거 이런 것을 어떻게 캔대.
그래. 또, 또 뭐 끼려 먹어요? 할머니 국 끼려 먹잖아, 국.
없어. 국은, 날마다 국은 아주 한 끈이도 안 빠고 끓이지.
날마다. 까, 국에다 뭐 넣고?
국에다가 멸치 싹 까서, 이, 아주 뭐시기 알맹이만, 머리박 창세 다 내버리고 알맹이만 해갖고 그놈도 쪼까서 기보해서 국 끓이면 그것도 건더기 너무 묵기 싫었고 아주 진하게 건지려면 귀찮아 오라길래 아야 그놈을 뽀사서 병에 딱 담아놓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렇게 쪼까서 기보해 놓은 아주 안 걸리고 또 그러고 좋네.
아, 그래.
응, 그래.
그럼 멸치채 다 먹어보구만.
그러지.
음, 그럼 멸치 넣고 새우 넣고 뭐, 실갈, 뭐, 시래기 넣고, 음, 뭐, 김칫국 이런 건 안 먹어?
그러지. 뭐, 김치 그런 것도 넣고,
음, 국은 항상 기름 먹구만.
오래 그러지.
끼니마다.
응, 된장국.
운동은 하요, 안 하요?
운동도 오래, 오래 그렇게 그냥 사람이 늙어보냐. 못해.
<laughs> 그래.
응,
그래도 뭐, 하루에 날마다 여기 왔다 갔다 하잖아.
여기, 이거는 아주 하루도 안 빠고, 저 아래는 한 바퀴 돌지.
에,
그래서,
그러지. 그거만 해도 한 사 킬로미터는 달리는 거지, 뭐.
그러고 학교 가서 또 조금,
음. 할머니가 언제까지 저, 봉고차 타고 일하러 댕겼어?
한 삼 년 됐나? 한 오 년 됐나?
한 오 년 됐지?
한 오 년 됐지?
그래.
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새벽, 새벽 여섯 시에 도, 도시락 싸가지고, 벤토 싸가지고, 잉?
그러지. 여, 그럼 다섯 시,
다섯 시에 벤토 싸서 저 마늘밭 가고, 양파밭 가고, 대단하다, 우리 할머니.
그러지.
그래갖고 돈 많이 벌었어?
이라 그래도 그때 그 본 놈 미날리 때 묵고 쓰고 그래도 살지.
귀도 잘 들리고, 할머니는.
기도도 안 들리고.
눈도, 눈도 잘 비지라.
아니, 눈 안 자. 아주 어저께 눈물이 난가 손, 눈에가 손이 안 떨어지고 그렇게 어저께는 그랬다.
눈은,
차라리 귀가 잘 먹고 눈이 잘 맑다 뭐 쓰거든.
눈은 어디까지 뵈요? 어, 저, 저 토끼 눈은 보여?
아, 그러지.
아, 그럼 뭐가 안 뵌다고? 저, 저 글자는 배? 저 차 안 봐.
아, 밑에 눈 크게 베지만 그 우게 그 영어로 써진 것은 안 베지.
어. 영어로 써진 건 안 배고, 음, 이 짝에 붙어 있는 거, 어,
응. 핸드폰에 그 잘자란 글씨 나는 절대 안 배.
안 배. 어째? 동네 사람들이 좋아하지. 아야, 잘 먹었다.
<laughs>
아야, 건강히 오래오래 살아라. 내년에 또 주라. 그러고. 에?
징합다.
돌려 말어. 빨리 결정해야 돼.
뭐, 무엇을 이렇게 저, 오래 살까, 참말로. 무엇을 묵고,
할머니가 좋은 거 먹고, 운동하고, 기름진 거 안 먹고, 그렇게 그러지. 가고, 걱정이 없잖아요, 할머니가. 뭐 걱정이 있어?
저,
자식들 다 잘 살고 그러면 됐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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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에 저, 그 요양병원에서, 뭐, 저, 그, 그럴 때도 관계에 갔는데, 당뇨 와, 와서 합병증이었다. 원장한테, 뭐이라? 당뇨가 뭐이라? 당뇨 치료 더러운 병. 내가 뭐한테 그런, 저, 나치로 깨끗한 거만 먹고 산 사람 좀 나오라 갔어. 뭐한테 그 더러운 병이다 안 건다, 나한테. 그래갖고 내가 뭐, 기름도 안, 기름진 것도 안 먹고, 뭐한테 내가 그런 병 안 건다고 그렇게. 원장이, 할머니가 워낙 기름진 것도 묵어줘야 속에서 쉰대. 워낙 그런 것을 안 잡숴서 그런 병이 왔다고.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. 그래, 할머니 하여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고, 이번 토요일 날 만난 거 사서 먹읍시다. 너는 한번 또 아버지도 돌리고 싶다 해요.
그래?
원래, 원래 그 뭐 팔순도 하고 칠순도 하고 그래요.
응.
구순은 뭐야 또. 그거 다 해가지고 동네 떡 한번 돌리면 좋지. 동네 사람들이 다 아따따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서 좋소.
떡 하려면 집에 쌀 있는 게 집에서 쌀 갖고 가서 하지. 만든 쌀은 나중에.
음, 엄마한테 그래 얘기할게.
응.
그 할머니 좋아하는 걸로 해서 쫙 새우, 어? 살 안 찐 생선, 어? 간잼이 요즘 나갔다.
아니, 간재미도 저, 저 산영장에는 이제 안 난다가네.
안 나왔어? 음, 좀 더 있어야 나오마.
저 남창장에. 응.
야, 새우 사고, 갑각류, 뭐야, 기 사고,
꿀.
꿀. 이야, 꿀. 꿀땡이.
응.
꿀땡이 좋지. 꿀도 사고, 새우 사고, 떡하고, 간잼이 있으면, 아, 안도 한번 가봐야겠구만. 간잼 있나.
응. 여기 장에는 간재미 당연히 하나도 안 난다고 그러대.
음, 음.
사람들이 말이.
한번 안도 한번 같이 갑시다. 같이 가서 한번 만나고 있나 보게. 음, 그래갖고, 음, 그렇게 동네 사람들 좋아라 하지.
떡 하려면 집에서 쌀은 갖고 가서 해야.
그냥 씩 지나가도 서운해 할걸. 딸내들이 해줬다 하고. 아, 다들 건강하게 사세요. 이렇게 한번. 자, 그, 예, 즐겁게 살고,
건강하게 살아야지, 사람은. 인간은 생, 생만, 응, 즐겁게 건강하게 살아야지.
운동 열심히 하고. <laughs> 안녕해. 안녕.